안녕하세요. 확실한 행복과 미래를 설계하는 소소한보험입니다. 허혈성 심장질환 진단비를 좀 많이 넣고 싶은 고객이 계셨거든요. 그래서 그 제가 준비를 좀 도와드렸는데 이게 승인이 났거든요. 그러니까 허혈성 심장질환 진단비가 협심증을 보장을 같이 해드리고 있는데, 그 협심증을 보장을 하는 게 보험사별로 내가 뭐 이천만 원, 삼천만 원 이렇게 가입을 했을 때 보험사를 다 통틀어서 보험사마다 누적 한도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한 보통 한 오천? 육천? 이 정도 가입을 하면 더 이상 가입을 할 수 없도록 되어 있는데, 일부 보험사는 그것보다 한도가 더 높거나 아니면 한도를 안 보는 보험사도 있어요. 저희 고객님이 기존에 사천이 가입이 돼 있었는데 저한테 지난달에 허혈성 심장질환 진단비를 이천만 원을 더 가입을 하셨지만 아무래도 그쪽이 좀 가족력이 있어서 걱정이 많이 되신다고 하셔가지고 더 많이 준비하고 싶다고 하시더라고요. 어머님 보험을 알아보셨거든요. 그래서 그 누적 한도를 보지 않는 보험사로 해서 협심증만 육, 진단을 혹시 받으면 육천만 원 보장을 받으실 수 있는 보험사를 좀 준비를 해드렸는데 이 보험사거든요. 이제 이 보험사 같은 경우에는 협심증 진단 시에 천만 원, 그리고 허혈성 심장질환 진단비를 오천만 원. 그러니까 만약에 허혈성 심장질환 진단비 안에 협심증이 들어가 있으니까 협심증으로 진단을 받으면 그것까지 합해서 육천만 원을 보장을 받는 거고, 부정맥 같은 경우에는 천만 원 보장을 받으실 수가 있고 심부전도 천만 원 이렇게 보장 받으실 수 있도록 준비를 해드렸는데 연세가 육십 세셔가지고 보험료가 좀 나왔어요. 십만 삼백칠십 원. 요거는 갱신형입니다. 갱신형으로 십만 삼백칠십 원이 나오셨는데 여기에다가 하나를 더해서 천만 원짜리를 하나 더 해드렸거든요. 그래서 총 칠천만 원. 기존에 육천만 원이 있었으니까 협심증으로 진단을 받으시면은 일억 삼천만 원이 나오시게 설계를 좀 도와드렸던 적이 있어요. 이런 거는 좀 특이 케이스라 제가 공유를 한번 해드리고 싶어가지고 말씀을 드린 거고, 어, 흔한 경우는 아니에요. 근데 이런 거가 만약에 가족력이 있고 좀 그런 쪽으로 아플 것 같다 하시는 그런 느낌이 있으신가 봐요. 그럴 때는 좀 가입을 해 주시는 것 같은데, 이런 거는 저희처럼 좀 이렇게 여러 보험사를 하는 사람들은 여기는 한도가 얼마, 여기는 한도가 얼마 이렇게 해서 맞춰서 가입을 해드릴 수가 있는데 한 보험사만 하시는 분들은 그게 안 되잖아요. 그런 메리트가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보험 비교나, 어, 보장 분석이나 이런 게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부담 없이 저희 카카오 채널 소소한 보험 쪽으로 문의를 주시면 좀 안내를 해드릴 수 있도록 꼼꼼하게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본 광고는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